중개사님 안녕하세요.
아, 예, 예, 예.
어, 성남 우미린이 이천이십칠 년도에 준공 예정으로 앞두고 있는데요.
네.
요즘 과연 아파트가 많이 공급되고 있는데 어, 입주하고 나면 아파트 가격이 오를까요, 과연?
저는 올라간다고 생각합니다. 그 근거는 뭐냐면은 첫 번째, 요즘에 건축비 상당히 많이 올라가고요. 자재비 근본적으로 많이 올라가기, 올라갑니다. 두 번째는 여기가 이제 성남 일 구역에서 첫 번째로 들어서는 단지이기 때문에 이 단지에서 분양가보다 앞으로는 더 계속 올라가지 않을까. 그래서 이천이십칠 년도 이후에 입주를 한다면은 계속 나, 아, 저기 앞으로 이제 삼만, 이만 세대, 삼만 세대 넘게 줄줄이 이제 들어올 텐데, 그렇게 되면은 당연히 처음 하는 그 아파트 분양 가격이 제일 낮고 그 다음에 계속 높아지지 않을까. 그래서 입주에는 당연히 가격이 올라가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말씀 감사합니다. 가격 상승 기대 많이 해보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